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있는데, 아, 지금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함, 그 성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함이 무엇인지 잘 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마다 교파마다 가르침은 다 다릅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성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 목사님께서 야훼 하나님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은 야훼, 아들의 이름은 예수, 성령의 이름은 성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분이 목사님이기 때문에 제가 아는 바를 아, 말씀드리기에 굉장히 아, 제약이 많았는데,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은 자신의 이름이 아니고 아들의 이름이 아니고 바로 아버지의 이름을 받은 것입니다. 야훼가 구원자가 되신, 예수와가 되신 그 우리말로 예수라는 이름, 그 하나님의 성함을 받은 것이 바로 예수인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성함, 그 예수란 그 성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내 이름은 바로 아버지의 성함이다. 나는 아버지의 성함으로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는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은 세상 중에서 많은 사람들을 얻으셨습니다. 그 세상 중에서 하나님께서 아들, 그 예수님에게 주신 그 사람들에게 바로 아버지의 성함을 나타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그 야훼, 그 하나님의 새 성함, 그 새 성함으로 나는 이곳에 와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그 새 성함을 나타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아들의 성함이 예수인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그 아들에게 주신 예수라는 그 성함, 그 성함이 하나님의 새 성함인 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이제 죽으실 때가 가까이 오자 예수님께서 이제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못하고 아버지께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제자들, 저희는 세상에 더 있어야 되니 내게 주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 야훼 하나님의 새 성함, 그 예수라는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여 주시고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그 야훼 이름, 아들에게 주신 그 이름으로, 예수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십이 절에는요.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주신 아버지의 성함으로 자신에게 주신 사람들을 보존해서 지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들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성함, 이 성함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전능하신 하나님의 성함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자신에게 주신 그 자신의 사람들을 그 성함으로 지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을 보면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또 알게 하시는 아버지의 성함, 그 성함은 야훼의 새 성함 예수, 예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주신 성함을 우리 모두에게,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기를 이렇게 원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성함을 알리신 우리에게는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면 예수님도 우리 안에 있으시겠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성함으로 인해서 그 성함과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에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교회가 탄생한 날 오순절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바로 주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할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주라는 말, 이 말은 바로 야훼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며 완전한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다. 그리고 내 안에 신성에 충만히 거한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대제사장이신 그 기름 부음 받은 그 육체로서의 예수님, 그는 또한 완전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은 친히 자신을 사도행전 이 장에서 얘기한 주, 야훼라고, 베드로가 증거한 그 야훼라고 자신을 또한 확증하고 계시는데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내가 그다. 이 말은 내가 바로 야훼 하나님이다. 내가 주다. 이 말씀이죠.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자신의 집, 성전 삼아서 아들과 하나 되어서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영이신 하나님, 그 영이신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자신의 형상과 자신의 영광으로 삼아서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이 예수님은 도마가 고백한 그대로 그 안에 신성이 충만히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스스로가 예수님은 증거하고 계십니다. 예수라는 그 성함, 그 성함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새 성함입니다. 그 성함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이 성경의 약속, 이 약속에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그 약속에 이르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계시록 삼 장에 보면은요, 십이 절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서 삼 장에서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하늘과 땅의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누구의 이름을? 하나님의 새 성함을 주신 그분. 그분은 모든 족속에게 누구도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새 성함을 은혜의 선물로 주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요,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자기의 성함을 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들, 이 아들이 완전한 구원에 이르러서 하나님 보좌에서 그분을 뵐 때, 그분의 보좌 앞에 섰을 때, 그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성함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이마에 그분의 성함이 새겨져 있는, 그분의 성함으로 칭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는 설 수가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이름이, 그분의 성함이 내 이마에 있다는 것. 그것은 그분이 계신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분을 뵐 수 있다는 그러한 놀라운 부르심의 소망인 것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모두가 다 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요, 십사만 사천이 나오죠. 십사만 사천은 인자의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들림받지 못하고 이삭 구원받은 사람들, 그들인데 그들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이마에 그 아버지의 이름, 어린 양에게 주신 그 아버지의 이름이 새겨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 정말 놀라운 성경의 약속입니다. 그 아버지의 이름, 예수에게 주신 그 성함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러한 성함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자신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 모든 무릎이 가장 뛰어난, 가장 높은 그 이름 앞에 꿇을 수밖에 없고, 모든 입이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놀라운 은혜가 모두 그 이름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에나 일에나 모두 다 내가 행하는 모든 것을 바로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이름으로, 그 이름으로 행해야 될 줄 압니다. 그분의 성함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죠. 그분과 하나가 되었죠. 이제 우리 모두는 그분이 계신 곳에 그와 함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야훼의 새 성함을 받은 우리, 우리는 그분의 형상과 그분의 영광이 되어서 그분이 지으신 모든 만유를 후사로 상속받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고, 그분이 갖고 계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 그 이름을 받는 모두는 그 하나님의 영광까지 함께 받게 되는 것이 우리를 향한 부르심의 소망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한 분 한 분이 이 부르심의 소망에 모두가 다 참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대로.